자, 다음에 밑으로 내려갑니다. 5번. Distress, Urgency and Safety Signal. 자, 이거요. 너무 중요한데 너무 기본이에요. 됐죠? 자, distress는 뭐냐면 여기 조난. 그 다음에 판판은 뭐냐면, 자, 다시 조난, 긴급, 안전이라고 하는 세 가지 통신이 있는데 그 중에서 조난 distress 때는 어떤 부호를 붙이냐면 메이데이라는 것을 세 번 합니다. 세 번. 곱하기 3이에요. Mayday, Mayday, Mayday. 나는 조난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긴급한 상황을 나타내는 거는 판판, 판판, 판판. 자, 그 다음에 안전통신을 알릴 때 처음에 security, security, security. 자, 요거를 조금만 사례적으로 살짝만 들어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우리가 타이타닉 다 보셨을 겁니다. 자, 빙산이 있고요. 빙산의 선박이 실제로 선박이 꽝 부딪혔습니다. 충돌을 했고요. 여기에 파공이 났고 선박이 꼬로로 가라앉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이때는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어떤 신호를? Distress예요. 맞죠? 조난이잖아요. 선박이 부딪혔잖아요. 지금 가라앉으려 하고 있잖아요. 이때는 메이데이라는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지도를 이제 지도상 북쪽에서 봤다고 치고 여기에 빙산이 있어요. 빙산이 있고 여러분들의 귀선 선박이 이 빙산을 향해 가고 있어요. 여기에 원래 해도상에 있는 것이 아닌데 선박이 그걸 향해 가고 있어요. 몰랐네. 모르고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방금 위에처럼 부딪힐 것 같아요. 그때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긴급 상황이죠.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자, 중요한 겁니다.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distress 상황이 될 수 있는 상황. 알겠습니까? 그때 우리 뭐라 그래요? urgency라 그러고 판판을 외쳐야 됩니다. 됐죠? 세 번째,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빙산이 있는데 여기는 일단은 선박들이 지금 당장 여기로 달려들고 있는 선박 없고 요쪽으로 선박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쩌면 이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빙산이 있다. 그러니까 다른 선박들 다 주의해서 항해해서 다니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는 뭐다? 그때는 안전 메시지, security입니다.
이게 알겠습니까? 자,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 Distress인가요? 아니죠. 긴급인가요? 아니에요. 안전 메시지입니다. 그렇게 기상, 항해적인 기상과 또는 이런 침선이 생기거나 또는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는 safety 메시지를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긴급은 진짜 급박한 위험 상황으로 처해가고 있을 때, 그래서 그걸 가만히 방치하고 있으면 좀 있으면 조난 신호를 내보내야 될 상황인 것 같은 거, distress 상황이 올 것 같은 그 직전 상황일 때는 우리는 긴급 메시지 판판을 내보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 세 개 이해되시죠? 그 말 자체는 이해되셨으면 얼마나 쉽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017년, 무려 2017년 1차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세 개 세트를 풀었는데 그 세 개 세트 바로 직전 시험이 2017년 1차 시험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100% 다 맞췄어요. 맞죠? 여러분들 틀린 사람 여기서 없죠? 또 나올 수 있어요. 2019년 1차 시험에는 이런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 변경돼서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정답 뭡니까? 자, urgency, 판판, Mayday, security. 판판, Mayday, security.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아, 자신감이 생기죠? 자, 밑에 2011년 3차. 이것도 너무 쉽잖아요. 자, 뭡니까? 뒤에 distress 보입니다. Mayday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연도를 잘못 찾았습니다. 자, 좀 수정만 해주세요. 2009년 3차 14번이니까 요것만 수정해 주시고, 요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요. 문제에 집중하시면 되고, 2009년도 3차 14번이었는데 제가 잘못 찾아온 거고요. 요건 한번 내용적인 이해를 좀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조금만 올려놓고 보겠습니다. 잘 봐요. You found, 너는 발견했습니다. A motor vessel, 무궁화가 is on the way, 항해 중입니다. On the way, 항해 중. And it is approaching, 그것은 접근하고 있습니다. To shallow water, 어디에? 얕은 물에, 천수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얕은 물에 접근하고 있어요. What word, 어떤 단어를 will add, 더할까요? In your broadcasting, 너의 방송에. 지금 제가 얕은 물을 향해 가고 있네. 곧 거기에 얹힐 것 같네. 그래서 뭐라고 해요? 급하다. 긴급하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이거 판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상황들을 이해하세요. 아까처럼 distress는 mayday다. urgency는 판판이다. 안전, safety는 security다. 그는 너무 단순한 문제잖아요. 지금 이런 문제가 좋은 문제예요. 이해되겠죠? 상황 이해를 한 다음에 아, 요때는 요런 메시지를 보내야지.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2009년 2차의 6번 urgency 판판 너무 쉽죠? 그 다음에 3차의 19번 뭐예요? 한국말로 안전이래요. 그러면 4번 security가 되겠죠?
그 다음에 2005년에 2차 14번 조난, distress 때는 뭐예요? 정답은 메이데이입니다. 자, 생각보다 이거 하나 가지고 문제 많이 나왔고, 근데 정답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요런 거 어떤 것이 나와도 여러분 하나도 안 틀릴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자, 넘어갑니다.